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고픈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888회는 과연 어떤 구간이 눈여겨봐야 할 구간인지, 어떤 숫자가 눈길을 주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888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표를 보면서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887회 대각 3연번 2, 3, 4의 양사이드 숫자인 5번, 6번과 1번, 45번 중에 45번이 출연을 하였고요. 9번 출연 이후 10번, 11번, 12번 구간 맥심 상태로서 최소한 뽀블이라도 출연시킬 거다 예상을 했는데 아쉽지만 10번이 뽀블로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대각 3연번 22, 23, 24 구간의 양사이드 숫자 25, 26번과 20번, 21번 구간 2회 연속 출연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이왕이면 출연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더더욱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20번, 21번, 25, 26번 계속 관심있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0번 출연 이후 14번 출연 이후 구간인 11번, 12번, 13번 구간 계속 침묵을 지키고 있는데요. 이번 회차 맥심이기 때문에 필히 챙겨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잠시 뒤에 살펴보고요. 그럼 888회 때는 어떤 구간을 살펴봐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88회는 대각 3연번 구간 아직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관심있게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22, 23, 24 구간 양사이드 숫자 2회 연속 나오지 않았지만 계속 관심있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각 3연번은 아니지만 대각 2연번이지만 양사이드 숫자 포함한 4연번 구간 지금 현재 4회 연속 출연하고 있지 않습니다. 출연 임박 상태이기 때문에 조심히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이 바로 출연하거나 이처럼 2연번에 양사이드 숫자 포함한 4연번 바로 출연을 보이거나 아니면 이처럼 5회 동안 출연하지 않다가 출연을 보이거나 아니면 이처럼 4회 쉬고 출연을 보이거나, 하지만 대부분이 1, 2회 안에 출연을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33, 34의 양사이드 숫자 4연번 구간 4회 연속 쉬고 있기 때문에 출연 임박한 상태다. 조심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인 구간이 11번, 12번, 13번 구간 10번 출연 이후 지금 현재 8회 연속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살펴보실 구간이 4번 출연 이후 5번, 6번, 7번 구간입니다. 지금 현재 6회 동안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출연 이후 5번, 6번, 7번 7회 동안 결과를 보시면 99차례 연속으로 계속 7회 안에는 출연을 보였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딱 두 차례 이때만 7회 안에 출연하지 않았고 나머지는 모두 7회 안에 출연을 보였었다. 그럼 이번에 881회 때 4번 출연하고 6회 동안 출연시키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 회차에 과연 5번, 6번, 7번 중에 출연을 시킬지, 지난 결과를 볼 때는 출연시킬 확률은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10번 출연 이후 10번 출연 이후 11, 12, 13번 구간 지금 현재 8회 동안 출연시키지 않은데요. 그럼 9회 차인 이번 회차에 출연을 시킬지, 과거 이력을 보면 9회 안에 11, 12, 13번을 출연시킨 것은 100%입니다. 모든 회차가 9회 안에는 모두 11, 12, 13번 중에는 최소한 뽑으리라도 출연을 시켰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이 흐름대로 간다면 11, 12, 13번 중에는 반드시 출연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권장하고 싶습니다. 꼭 11, 12, 13번 중에는 챙겨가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백주기 2회 연속으로 2월이 없다가 지난해 이제 27번이 2월 발생을 했습니다. 이번 회차도 연속으로 2월 되길 바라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과 10번, 11번, 19번, 29번, 35번, 39번입니다. 이 중에 보시면 2번이 4회 연속 출연 중이고 5회 연속 출연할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기존에도 보시면 3회 연속, 3회 연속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이때도 이어지기 희박했지만 4회 연속 이어졌고요. 연속으로 5회 연속 이어지기는 더더욱이 어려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주기를 살펴보시더라도 2번은 제외하고 나머지 10번, 11번, 19번, 29번, 35번, 39번 중에 1수 내지 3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더더욱이 보시면 19번, 29번, 39번, 9번 빼고는 국거수가 모두 있습니다. 관찰 건수이기도 한 국거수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관심 가지시고 백주기에서 우선적으로 19번, 29번, 39번 중에 먼저 선점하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888회 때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할 구간은 대각 3연번 구간 2번, 3번, 4번과 4번 출연 이후 5번, 6번, 7번 구간, 그리고 10번 출연 이후 14번 출연 이후 구간인 11, 12, 13번 구간, 이 구간은 필히 일수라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각 3연번의 양사이드 숫자인 20번, 21번, 25, 26번, 그리고 대각 2연번의 양사이드 숫자 포함한 4연번 구간 32, 33, 34, 35 구간 출연 임박해 있습니다. 조심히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낙첨 구간, 낙첨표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첨표를 보시면 887회 때는 다출 예상했었던 3구에서 출연이 저조했고요. 의외로 2구에서 많은 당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888회 때는 여전히 3구 다출을 희망하고요. 그리고 다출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시길 바라며, 각 낙첨별로 볼 때 0에서 2낙 사이 현재 계속 2, 3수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2, 3수 내다보고 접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왕이면 2, 3수 잡기보다도 넓게 3수, 무조건 3수 잡아간다 생각을 하시고 잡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에서 5낙 지난해 제외되었습니다. 최근 들어 제외된 적이 거진 없었는데 요 근래 제외된 적이 869회 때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870회 때 출연으로 이어져 갔고요. 그리고 855회 때 제외되었고 856회 때 출연으로 이어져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최소한 1수는 있다. 최근 흐름으로 볼 때 2수까지도 예상하시고 그럼 1수 내지 2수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욱이 4낙 중심으로 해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4낙이 2회 연속 제외되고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4낙 중심으로 해서 1수 내지 2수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콜드수에서 10낙에서 14낙 구간 지금 현재 2회 연속 제외되고 있고요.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충분히 출연 가능성 열려 있다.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이 구간에서 출연한다면 12, 13번 중에 출연하지 않을까 미루어 짐작해 보고요. 그리고 5번, 21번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2수까지 가능성 충분히 열어두시고 한번 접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만일 9낙에 해당되는 번호에서 모두 또다시 콜드수로 진입을 한다면 기존 콜드수에서 2수 이상 또다시 출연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일단은 10낙에서 14낙 구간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해 언급드렸던 뽑을 포함했을 때 콜드수 2수까지도 예상하시라고 했는데 딱 2수가 나왔습니다. 흐름으로 보면 또다시 계속 출연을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고요. 그럼 이번에도 뽑을 포함했을 때 콜드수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수에서 기본 1수부터 2수까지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낙첨표 두루두루 한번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잡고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최근 흐름을 따라가자면 0에서 2낙 사이 3수까지 열어두시고요. 3낙에서 5낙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필출 구간으로 잡고 가시되 4낙 중심으로 잡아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 10낙에서 14낙 구간 2회 연속 출연하지 않았기 때문에 출연할 가능성 높아 보인다. 특히나 12, 13 중에 우선 접근해 보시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거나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살짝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요일 반자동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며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픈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다시 한번 대박 기원드리며 수고 많으셨습니다.